안녕하세요, 캠타요 정지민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 포터투 기반의 시티밴 종류인 것처럼 보이는데 실질적으로 시티밴보다 옆으로 이십 센티미터, 뒤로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더 큰 그런 모델입니다. 원래는 포터투고요. 요 뒤쪽은 새로 만들어서 이십삼 년도에 새로 제작한 그런 차량입니다. 자, 차량 먼저 베이스 차량 먼저 알려드리면 이게 연식이 십육 년식이고요. 제작은 올해 제작이 되었고 주행거리는 십일만, 그리고 이종 보통 면허로 가능하시고 삼 인 승차 오토 모델입니다. 요 모델 외관하고 실내 같이 살펴보면서 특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전면부에 보시면 이건 원래 짐 싣는 차로 사용했던 거기 때문에 앞쪽 라인은 포터투 그대로고 요 뒤쪽에 벙커를 올린 스타일입니다. 보통 시티밴들은 요 차체 라인에 붙어서 쭉 가는데 요건 그래도 주차 라인에 들어가기 편하도록 한 십 센티미터 정도만 넓혔어요. 그래서 양쪽으로 이십 센티미터 정도, 그리고 위쪽에도 뭐 아이들은 잘 수 있고 성인도 좀 작으신 분들은 잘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나옵니다. 뒤쪽 보시면 요렇게 문 개조돼 있고요. 뒤쪽에 휠도 알루미늄 휠로 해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좀 빼 놓으셨고, 위쪽에 한 천이백 정도 되는 사이즈로 창문 크게 뚫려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 충전하는 곳과 물 충전하는 곳, 이런 식으로 배치를 시켰어요. 자, 뒤쪽으로 넘어와 볼게요. 뒤쪽에, 어, 요 문도 원래는 시티밴에만 이런 식으로 제작, 그 문이 양문 개방이 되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그 시티밴의 장점을 또 살려서 이렇게 문 제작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뒷문을 열어놓고도 캠핑이 가능한 그런 차량이고요. 이 차의 최대 장점, 제가 보기에는 트렁크 공간이에요. 야, 이 정도 사이즈의 트렁크가 이만한 게 있었나 싶을 정도. 아, 캠핑을 하시면서 일을 하시는 분들, 그 평일에는 이 차를 일하는 용도, 짐 싣고 다니는 용도로 쓰시고 주말에 캠핑을 가신다 그러면 이 차가 딱이 아닐까 싶네요. 짐 싣는 공간이 많아서 이 공간에 무언가를 싣고, 음, 뭐 운송을 해드린다 그러면 그렇게 해드리고 주말엔 캠핑카로 쓰시면 딱인 그런 차량입니다. 자, 측면부로 넘어가 볼게요. 측면부에도 침실에서 볼 수 있는 창문 천이백짜리 크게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기름 넣는 곳과, 음, 뭐 기름 넣는 곳 이렇게만 되어 있어요. 구멍 뚫린 요 부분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승차 공간 한번 볼게요.
승차 공간 기본적으로 요 사 채널 블랙박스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뒤쪽 볼 수 있는 후방 카메라도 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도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뒤쪽으로 넘어가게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의자랑 시트나, 예, 시트나 뭐 천정 이런 데는 손을 안 댔어요. 그거는 포터투 그대로 인 차량이고요. 아무래도 음, 화물 용도로 사용했던 차다 보니까 사용감은 좀 있습니다. 자, 외관은 세차만 하면 깨끗해질 것 같고요. 어, 요 뒤쪽 캠핑 공간 쪽에 벙커 쪽은 다 새로 한 거기 때문에 전혀 문제되는 부분 없고요. 자, 캠핑 공간 들어가 볼게요. 어, 올라오면서, 아, 요거 먼저 보여드려야겠네. 이제 다니실 때 아이들이나 뭐 애완동물 같은 거 키우는 경우에는 요 이렇게 빠지는 케이스가 있어요. 그럼 상당히 위험한데, 음, 그런 것까지, 어, 방지하기 위해서 요 발판 가림막도 해 놓으셨고요. 위쪽에 올라가면, 어, 가장 보이죠? 여기 요 부분에 진짜 엄청 큰데 제가 올라가서 한번 사이즈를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한 두 분 정도는 주무실 것 같은데, 어, 성인 남성이 잘 수 있는 사이즈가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백팔십까지 주무실 수 있습니다. 딱 제가 지금 발이 요 뒤에 닿고 위에 조금 안 닿거든요. 그러니까 성인 남성도 이쪽에선 잘 수 있고 안쪽으로 가면 좀 좁아지는 건 맞아요. 그런 식의 두 분, 어휴, 두 분은 충분히 주무실 수 있는 사이즈고요. 내려왔고요. 내려오게 되면 화장실 보여드릴게요. 화장실은, 어, 창문 되어 있고요. 옆에 등 되어 있고 아래쪽으로 세면대와 뽑아서 쓰는 샤워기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변기는 이동식 변기를 사용하셔야 될 것 같고요. 물라인은 아직 한 번도 사용을 안 한 그런 차량. 입구 위쪽으로 컨트롤러 배치되어 있고요. 무시동 히터, 뭐 적산계, 수위 게이지 이런 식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뭐 이백이십 십이 볼트 꽂는 것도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 넘어왔습니다. 뒤쪽으로 넘어오게 되면 주방 위쪽으로 전자레인지하고 상부장 들어가 있고요. 콘센트 꽂는 것도 만들어져 있어요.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수전 일체형 싱크볼, 그리고 간단한 조리 공간과 밑에 한 백 리터 정도 되는 엘지 냉장고, 그리고 수납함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 반대쪽으로는 두 분 정도 앉아서 뭐 식사, 식사 같은 거 할 수 있는 식탁, 어, 여기 식탁은 접었다 폈다 하는 걸 사서 쓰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침실 위쪽 한번 볼게요.
침실 위쪽에 저 같은 등치라면 한 두 명 정도 누워서 잘 수 있는 사이즈가 나오고요. 위쪽으로는 상부장으로 쭉 연결이 되어 있고 뒤쪽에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침상 쪽에서 walk-through van 타입의 제일 장점은 문을 열었을 때 그 개방감은 창문하고는 완전 틀린 느낌이 또 있습니다. 자, 요렇게 차량 설명 모두 보여드렸고요. 내부 시설은 새 거기 때문에 와서 보셔도 뭐, 어, 이거, 음, 사용 안 한 거 티가 날 거고요. 외부는 십육 년식입니다. 앞쪽 그 이제 승차 공간에만 약간 이제 사용감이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옵션 같은 경우는 리튬이온 배터리로 팔백, 인버터 삼 킬로와트, 주행 오십, 태양광 칠백이십 와트 들어가 있고요. 무시동 히터 오 킬로와트, 벽걸이 에어컨, 개수대, 냉장고 백 리터, 전자레인지, 청수 백사십팔 리터, 오수 팔 리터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외부에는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하부 보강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어, 또 한 가지 이제 여기 만드신 사장님이 어, 삼 개월 동안 무상 에이에스 기간 약속하셨으니까 나가서 타보시면서 만약에 문제 있으시면 바로 들어오시면 무상으로 처리해 준다는 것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판매가는 삼천팔백만 원 제시하셨습니다. 금액도 꽤 합리적이니깐요. 한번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캠타요 매장으로 전화 예약 후에 방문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곳은 경기도 여주에 위치한 캠타요 매장입니다. 모터홈, 카라반, 트레일러, 트럭 캠퍼까지 다양한 캠핑카가 모여있는 이곳. 캠핑카 제작 전문가가 직접 운영하기에 정확한 안내와 수리가 가능합니다. 캠타요에서는 고객님의 차량을 위탁 판매, 인증 캠핑카 서비스, 캠타요 전국망 구축을 통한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캠핑카 사고 팔 땐 캠타요와 함께라면 쉬워집니다. 지금까지 캠타요였습니다. 구독은 힘이 됩니다.